식단 짜서 운동해서 내가 매일 뭐 밥 먹자고 못하고 가끔 일주일에 한 번씩 별식이나.
아, 그럼 오늘은 한 번씩 먹어도 돼요?
예, 먹을 수 있습니다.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.
항상 씨름 선수들은 이제 손이 크잖아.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다 그 슈퍼마켓이 잘 돼 있어가지고 찍잖아. 근데 예전에는 다 그냥 육안으로 보고 가격을 정할 때 있었어요. 그리고 우리는 기본적으로 500리터를 먹는다고 우유를.
500리터?
근데 항상 200리터 값을 받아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 보이니까.
예, 공감돼요, 공감돼요.
착시가 생긴다니까. 보여줄까?
아, 볼게.
이게 유이야 이거 안 들어볼래? 숟가락? 유이가 들면 이게 밥 숟가락이야. 근데 이걸 홍만이 들면 티스푼이야.
그치. 그거랑 밥그릇 같이 들어봐요.
우와!
와! 미니어처야, 미니어처! 와, 잠깐만!
소금놀이야, 소금놀이.
요거트 같아, 요거트.
와, 장난. 와, 장난 아니다, 진짜.
근데 일단 뭐 너무나도 또 맛있는 음식이 있으니까 일단 먹으면서 또 얘기 나눠보고. 그럼 유이가 직접 만든 거니까 한번 맛을 어떨지.
네. 한번.
홍만아 맛을 한번 봐라.
알겠습니다.
원샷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?
안 뜨거워.
진국이다, 진국이야.
예, 안 뜨거워요?
뜨거움을 두려워하고 계시는구나.
알겠습니다.
이 친구가
아, 와, 살아있네요. 살아있네요. 아, 진짜 맛있어요.
네.
진짜 맛있어요.
진짜 맛있죠?
네, 맛있어요. 와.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이런 걸 잘 못 먹어봐요, 평소에. 맨날 집에서 먹기 때문에요.
그렇지.
그럼 그 건더기도 한번 먹어봐라.
네, 알겠습니다.
고기가 아주 그냥 고기가 유이가 입으로 뜯은 고기야.
티스푼으로.
진짜요? 진짜요?
왼손잡이구나.
좋겠다.
그거 봐, 내가 말했잖아. 누군가에게 되게 맛있을 수도 있다.
꼼꼼히 본다.
뜨거운 걸 되게 싫어해.
와, 진짜
참 고풍스럽게 드시네.
아니, 무슨 디저트 과일 먹는 것 같아.
되게 이쁘게 먹어요.
그러니까 많이 먹지 않네, 한 숟갈이.
술도 이렇게 이쁘게 마시고 그러다가 그 밤에 포장마차에서 나방이 들어오니까
진짜.
제가 직접 그 굴비 구이예요. 우리 현도하고 홍만이하고.
굴비 좋아한다고 하니까.
아, 굴비 좋아한다 그래서.
아유, 감사합니다.
노릇노릇 잘 구웠지.
야, 우리 한 마리씩 나눠 먹자.
홍만아 먹어라.
예,
현도 잘 먹겠습니다.
예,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뼈 다 발라서 먹니?
좀 빼야지 아프잖아요.
뭐라고?
뼈 빼야죠, 아프잖아요.
아, 되게 섬세하시구나. 발라드릴까요? 발라드릴까요?
네.
오!
유이가 잘 바를지는 모르겠는데 잘 바른다.
이 맛있더라 이거.
맛있다.
정말 참 못한다 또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이게 날라가.
감사합니다. 어머 어머. 왔어, 왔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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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대박이다.
떠니 너? 떠니 너?
떤가 지금? 우르르?
와, 이거 와. 와, 이거 와.
현도라도 어떻게 지내셨대?
되게 고마워요, 형님이요. 왜냐면 얼마 전에 형님 생일이었거든요. 근데 생일날 파티를 했었어요. 그날 제가 그때 그 자리에 갔었거든요. 갔는데 또 거기 같이 있는 지인 중에 한 형님이 저 혼자 있다고 외롭다고 여자분을 소개시켜 준 거예요. 근데 그 여자분하고 제가 잘 됐어요.
지금?
예.
제 생일 파티에서.
뭐 여자친구가 생겼네요.
예, 뭐 그냥 그런 과정.
과정.
여기서 그냥 결정 내버려.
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.
아주 사랑하는 사이는 아니고요.
자, 그 친구에게 좀 친구잖아요, 그냥.
좋아, 좋아.
예.
코끼리 코를 10바퀴 돌고 제가 스케이트를 넣을 수 있을까요?
류현진 선수가 내는 문제를 양자택일에서
윤석민 선수와 함께하는
여자친구에게 영상 편지.
예?